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자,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시편 백사십육 편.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우리 함께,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의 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의 복이란 제목으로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찬양이 우리의 찬양이 될 때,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우리의 삶의 지침이 될 때, 정말 이 찬양, 할렐루야의 찬양이 우리 삶에 그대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시편 마지막에 위치한 다섯 편의 시들을 이제 순차적으로 보겠는데요. 이 다섯 편의 시들은 시의 처음과 마지막이 모두 할렐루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도 그랬고요. 백사십칠 편도 그렇고 계속 백오십 편까지 있는 그 시편이 다 시작할 때 할렐루야, 끝날 때 할렐루야, 이렇게 할렐루야로 앞과 뒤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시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편 백오십 편은 우리 인생 전체의 노래이며 우리 인생을 인생 동안 드려지는 기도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의 이제 종착점에서 성도는 할렐루야로 둘러싸인 찬양, 그 찬양 가운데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그렇게 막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그 찬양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천상의 예배에서 울려, 울려 퍼지는 그 찬양, 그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흰옷을 입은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와 천사와 장로들과 네, 장, 네 생물들이 합창하는 그 천상의 그 찬송, 그 가운데 우리가 포함돼서 껴서 거기서 우리가 찬양을 부르고 있다는 그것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정말 감격스럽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땅에서 찬양 부르는 건 하나님께서 다 목을 그렇게 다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 영원히 찬양을 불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대가 세야 돼요. 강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찬양 부를 때 찬양 한 번을 부르더라도 큰 목소리로 힘차게 불러야 이 성대가 강해져서 그 천국에서 영원히 찬양 부를 때 지치지 않습니다. <laughs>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자, 시편에서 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시편을 통해서 계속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죠. 그건 세상의 형통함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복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복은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제 완성되는 것이에요. 시편 마지막 다섯 편의 이 할렐루야는 그 복을 누리는 성도의 찬송입니다. 이 땅부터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이어지는 그 찬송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다면 그 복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필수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반드시 필수적인 것이 뭘까요? 다른 말로 하면 성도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한 필수 요건이 무엇일까요? 필수 요건이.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의 공로는 전혀 없죠. 하지만 필수 요건은 있다는 것이에요. 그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성도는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한 그 훈련을 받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창세기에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로 하나님은 계속하여 이 땅에, 이 땅을 통하여, 이 땅, 이 세계를, 이 세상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자녀들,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함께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그 자녀들을 훈련시키는 거라고요. 두 번 다시 배신하지 못하도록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그 배신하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정말 하나님만 주인, 주님으로 모시는 것, 그것을 훈련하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한다라는 것은 사실 하나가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몸과 마음이 착 달라붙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뭐 우리를 뭐, 어, 뭐 독재자처럼 우리를 막 강압해서 막 끌고 와서 나한테 나의 복종시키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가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포도나무와 그 가지처럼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그 어떤 공로나 자격으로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착 달라붙어 있어야 신랑 되신 예수와 함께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신부라는 것이에요.
신랑 옆에 딱 팔짱 끼고 있지, 있지 않으면 못 들어가요. 우리 신랑 예수님이 어? 하나님 나라 아버지 집으로 올라가실 때 우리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딱 달라붙어 있어요. 그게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의지한다는 것. 삼 절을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고 하죠. 그리고 그 이유가 사 절에서 따라 나와요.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무슨 말이에요? 사람은 모두 다 유한한 존재이고 덧없이 흙으로 돌아갈 운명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죽음과 동시에 그 사람이 가진 모든 재물도 명예도 권세도 지혜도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당연하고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꼭 교회를 다니는 사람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 다 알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시인은 어떤 염세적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허무하다 인생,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시인의 목적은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달리 유한한 존재가 아니고 무한한 분이시며 영원한 분이시잖아요. 한결같이 변함없으시며 흠도 점도 없으시잖아요. 무엇보다 사람이 지닌 능력은 그야말로 제한적이고 극히 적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완전하신 능력을 지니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인 줄 아세요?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해요. 왜 굳이 하나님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으로 존재하시고자 하셨을까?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시면 육으로 존재하지 못하셨을까요? 근데 그 이유는 우리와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러신 거예요. 영원히. 우리의 육신의 눈은 영원하지 않잖아요. 우리의 육신의 눈조차 그 영혼을 볼 수 없다고요. 육신의, 육신이 죽으니까요. 하나님은 결, 결국 죽지 않는 영의 눈으로 죽지 않으시는 영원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신 거라고요. 그렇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 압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이 다 죽고 썩고 없어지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을 의지합니다. 심지어 성도들조차 혈연, 지연, 학연 등 강조하고 자기 뒷배경을 내세우기도 하죠. 스펙 자랑하는 겁니다. 참 어리석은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는 거예요, 사실. 이러한 자들을 성경에선 교만한 자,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것은 그 이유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고 육신의 귀로 들리지 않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성경을 통해 필요 충분하게 계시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실하게 보여주셨다고요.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지를 보여주셨고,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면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라고 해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아나요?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성경 일 장 일 절 창세기부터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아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믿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나오는 것이라고요. 근데 전능하기만 하고 신실치 못한 분이라면 오히려 그 전능은 공포스러울 수 있죠. 왜냐하면 변덕스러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신다고 해요. 즉 하나님은 영원히 약속하신 말씀, 진실함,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신실하신 분이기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또한 칠 절에서 구 절, 하나님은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에요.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고 의인들을 사랑하십니다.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시라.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 거라고. 어떤 면에서는 의지한다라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셨는데 거기서 도망치지 않는 거예요. 도망치지 않는 거예요. 어저께 목요 가스펠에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린 거 있죠. 하나님은 이 땅에서 훈련시키시는데 훈련시킬 때 훈련병이 해야 되는 것 중에 가장 최고는 훈련 장소를 도망치지 않는 거라고요. 그럼 그 안에서 하나님 다 해, 해 나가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과 자비와 은혜로 붙잡아, 붙잡으셨다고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 고아, 과부 이 표현은 많이 들으셨죠. 근데 왜 나그네, 고아와 과부인 줄 아세요? 그거는 나그네는 지금 이방 땅에 있는 거잖아요. 의지할 데가 아무 데도 없는 광야에 있는 나그네입니다. 자기 나라에 나라가 없는 거예요. 그 나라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이죠. 이 땅에 없는 거예요, 지금. 또 고아, 부모가 없는 거예요. 의지할 사람이 없는 거죠. 과부, 지금 남편이 없는 것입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사람을 대표해서 나그네, 고아, 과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
이 땅에서 의지할 수 없는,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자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같은 자를 하나님이 붙드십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전능하시며 신실하신 분임을 알고 있지만 때로 육신의 연약함, 상황과 형편의 열악함, 정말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같은 그 열악함으로 인해서 부르짖을 그 기력조차 없을 때, 그 상실할 때가 있어요. 그것이 인생이 지닌 한계잖아요. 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라는 것이 바로 인생이 지닌 한계를 대표하는 단어라고요. 그러나 이처럼 부르짖을 수조차 없고 손 내밀어 건져달라고 신음조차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한 그 자들을 지켜보시고 붙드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얼마나 잘 알고 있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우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얼마나 분명하게 깨닫고 있나요? 이것을 먼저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전 인생을 내어 맡기, 맡길, 맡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것을 빼앗으, 빼앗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맡기길 원하시지 우리 것을 빼앗길 원하는 분이 아니라고요. 다 하나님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으시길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맡기시길 원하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매우 인격적으로 대우하십니다. 우리는 자꾸만 우리가 로봇가 되고 싶어해요. 거꾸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람으로 창조하셨는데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로봇가 되고 싶어한다고. 하나님 탓하는 게 그겁니다. 왜 우리를 이렇게 어, 조립해 놓으셨어요? 왜 프로그래밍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우리가 로봇가 되겠다는 거죠. 그렇게 탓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스토커처럼 사랑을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알려주시고 나서 우리로 하여금 당신에게 우리의 삶을 맡기도록 하시고 또 십자가 사랑을 먼저 보여주시고 나서 우리로 하여금 당신을 사랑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강압적으로가 아니라요. 그 성경 말씀, 하나님을 계시한 그 성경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거짓됨 없다, 없다라는 것, 그것이 완전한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리고 그 십자가 사랑이 거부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우리의 심령을 정말 압도하는 사랑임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반응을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반응이 바로 할렐루야라는 찬양인 것입니다. 막 끌고 오시는 게 아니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술로만 할렐루야를 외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생각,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는 결단, 삶으로 할렐루야 찬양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삶으로 할렐루야를 찬양하는 것은, 삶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말씀을 머리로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택한 자만이 가능하다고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분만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택한 자만이 가능하다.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믿음과 순종할 수 있는 결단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자신을 그 성령의 빛으로 조명하시기 바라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믿고 있나요? 무엇을 자랑하고 있나요? 무엇을 의지하고 있나요? 혹시 육신의 건강, 하물며 어떤 성실한 성품, 세상에서 인정받는 어떤 성품, 재산, 학연, 지연, 스펙, 그 모든 것은 땅에 속한 것이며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데 아무런 역사도 이루지 못해요. 썩은 동아줄입니다. 그 썩은 동아줄을 잡고서 살 생각을 한다는 건 그 어리석은 거예요. 과감하게 그 동아줄을 놓고 오직 하나님이라는 동아줄만 붙잡아야 한다고. 그것이 회개예요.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모든 것을 우리 손에서 놓고 오직 하나님만 붙잡길 원해요. 하나님만 의지하길 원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요. 그런데 이것은 이 땅에서 훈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훈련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간혹 우리에게 정말 싫지만 <laughs> 우리가 의지하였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사라지게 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그렇다면 좀 현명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사라지게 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히 아는 사람이라면 어찌해야 될까요? 솔선수범해서 미리미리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결정, 결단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명한 것이에요. 우리가 매일 기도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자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도 매일 보자고 하죠. 그 기도 시간에 또 이 아침에 우리는 그 결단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여러 기도를 하지만 결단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 이, 이 하루 정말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마음, 그걸 실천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을 부어달라고 성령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실제로 그 하루 동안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야곱의 하나님, 왜 야곱의 하나님이에요? 야곱이 평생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 의지했던 자잖아요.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시키셔서 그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로 바꾸어 내시잖아요. 이스라엘로 바꾸어 내신다고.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 훈련을 받는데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삶을 살아내도록 우리가 성령님께 간구하는 거라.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실제로 살아낼 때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 천국을 누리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체험, 체험을 통해서 날마다 더욱 천국을 누리며 할렐루야라고 소리 높여 찬양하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